안녕하십니까, 신기자입니다. 2018년도 8월 5일입니다. 자, 부산경마가 시작됩니다. 자, 총 15개의 경주. 자, 서울 경마가 이제 휴장이 들어감에 따라서 15개 경주로 치러집니다. 자, 신기자 지난주 일요일 뭐 대승 아주 난리가 났었죠. 예, 뭐 그 예상이 그랬는데 그거 못 이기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팬 여러분들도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지난주 뭐 어마어마한 3.3배 배당을 또 3복승까지 하는 75배까지도 불러드립니다. 그렇죠? 싱그러운 겁 넣고 쌍으로 공략했으면 66배, 독으로 공략했어도 33배짜리 배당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3복승까지 충분히 한번 엮어낼 수 있는 그런 맛들이 되겠고, 또 마지막 같은 경우도 뭐 한방 마권이 999 마권, 그런 마권으로 공략을 해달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그런 내용으로 좀 커뮤니케이션이 통해야 됩니다. 신기자 커뮤니케이션이 통해야 됩니다. 자, 그런 내용 때문에 이 방송을 찍는 겁니다. 굉장히 이 방송을 찍으려면은 준비도 많이 해야 되고요. 사실은 뭐 편집도, 영상 편집도 제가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꾸준하게 하는 이유가 이 방송을 통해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얘기를 팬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을 하고자 그 하는 루트의 개념도 있습니다. 그 길의 개념도 있다. 제가 금요경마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빅데이터, 앞으로 4차 산업혁명은 빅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된다. 자, 지금은 마사회에서 빅데이터 자료, 어마어마한 자료를 풀어주고 있습니다. 계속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 빅데이터를 얼만큼 가공하고 숨겨진 그런 정보를 끄집어낼 수 있는 능력이 적중에 있어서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친구한테, 고마운 친구한테 프로그램, 제가 다 이렇게 좀 반자동이죠, 반자동. 내가 이렇게 넣어서 자료를 이렇게 빼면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자료를 넣어서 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의 근간을 좀 마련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마련해줘라. 하나 만들어달라 그래서 그 내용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유용하게 지금 쓰고 있고, 신기자가 지금 이런 예상을 할 수 있는 가장 또 근간이 됩니다. 또 제 친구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되게 또 감사의 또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벌써 한 3년이 됐습니다. 3년. 그걸 가지고 이제 분석을 하고 수정을 하고 또 새로운 정보가 나와서 검증을 하고, 검증이 필요한 거거든요. 예, 나왔으면 그게 얼마나 맞는지, 확률적으로 얼마나 적용되는지 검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마이닝이라고 그러더라. 데이터 마이닝. 예, 숨겨놓은 데이터를 찾는다. 이런 식으로 해서 데이터 마이닝 기법이라는 걸로서 뭐 스포츠에서 뭐 어느 축구 같은 경우도 스포츠도 축구도 도박이 되지 않았습니까? 지금 야구도 도박이고 다 도박입니다. 경마만 도박입니까?
축구도 도박이에요. 그죠? 야구도 도박입니다. 농구, 배구 전부 다 그거 뭐 짜고 일부러 안 넣지 않습니까? 농구도 안 넣어가지고 승부 조작하고 똑같습니다. 경마도 스포츠예요. 경마도 누구나 와서 즐길 수 있는 스포츠. 자, 그 중에서도 이제 그 중에 도박, 그 돈이 걸리기 때문에 이제 도박으로 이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럼 어떻습니까? 적중을 해서 도박에서의 적중 어마어마한 거 아닙니까? 300배짜리를 적중을 해서 내가 10,000원을 가지고 300만 원을 받는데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겐또로 하지 겐또. 겐또로 해서 잡아내. 언제까지 겐또입니까? 겐또. 자, 그런 내용이 아니고요. 정확한 빅데이터입니다. 라스트 타임, 초반 선행력, 가장 좋은 거, 불량주로 다 분류해서 그런 부분을 잘 끄집어내야 정말 빅데이터에서 나오는 데이터 마이닝 기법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그런 내용을 통해서 기준으로 가져가고 또 복기를 통해서 신기자가 눈으로 계속 확인하고 반복해서 복기를 함에 따라서 이 뇌, 그죠? 알파고보다 더 좋은 이 사람의 뇌 속에 각인을 시키면서 스스로 정리하게끔 합니다. 질 수가 있겠습니까? 무조건 이깁니다. 자, 그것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두 번의 약간 흔들거림은 예외입니다. 그것은 분명한 내가 이제 이유가 있어서 뭐 핑계는 대지 않겠습니다만은, 뭐 지난주 사실은 일요일 같은 경주가 정상적인 흐름입니다. 정상적인. 매번 그렇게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와야 되는 이유를 찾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 신기자가 궁금하신 분들은 코리아 레이스 신기자의 게시판에 가서 분명 클릭을 해보십시오. 어마어마한 그런 배당을 좀 만들어냈었고 너무 재밌습니다, 사실은. 자, 이번 주는 15개 경주입니다. 15개 경주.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한 12개 경주까지만 풀어드리겠고요. 나머지 3개 경주는 현장으로 넘기는 그런 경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기자가 준비한 내용은 3경주, 5경주, 7경주, 8경주입니다. 3, 5, 7, 8. 그 중에서도 5경주가 특급 승부처가 되겠고요. 자, 7경주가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5경주, 7경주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함께 해주시길 좀 바라겠고, 특히 5경주, 7경주 메인과 특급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경주를 1000m를 놓고 펼쳐지는 부산 1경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3번마 카투입니다. 카투. 그리고 5번마 하비스트 골드. 자, 그 중에서도 신기자는 5번마 하비스트 골드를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이 마필은 자세가 좋아요. 주행 자세가 굉장히 좋고 고개 쓰임도 좋고, 자, 460kg의 약간의 그 체구는 작습니다만은 이번 경주를 통해서 뭐 강력하게 한번 공략을 해봐도 될 편성 자체를 만났고, 아낄 이유가 없는 22조 강은 강은성 마방 충분히 기대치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3번마 카투는 직전에 아쉽게 2착을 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강한 편성 속에서 자기 발걸음을 내줬기 때문에 3번마 카투의 선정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 자, 3번 5번, 자, 3번 5번, 자, 한방 막번으로 운영하시면 되겠고요. 자, 6번마 데이스타, 그리고 7번마 브레이킹 뉴스, 6번 7번, 6번 7번. 뭐 저배당 흐름으로 일단 공략을 해보는데 뭐 3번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괜찮기 때문에 3번은 저배당, 1경주는 뭐 저배당으로 끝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3번 5번, 5번 3번 한방 막권에 그 다음에 7번과 6번 나머지 받치는 막권 정도 가져가면서 저배당으로 흐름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주는 1000m입니다. 부산 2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2번마 드림캣, 그리고 6번마 스페로스페라입니다. 스페로스페라. 자, 나머지 마필들 안으로 기대고, 뭐 3번마 무적비트 같은 경우는 안으로 기대는 마필이고, 또 데뷔전을 치렀던 직전에 그레이트킹은 뭐 부진한 그런 모습을 여지없이 보여줬었고요. 또 엘드리언한 마필은 이번 경주를 통해서 뭐 강력하게 한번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만 마무리 부분에서 좀 아쉬운 부분을 남겨주고 있는 그런 부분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 6번마 스페로스페라가 안정적 흐름으로 나올 것으로 분명하기 때문에 자, 2번 6번, 2번 6번, 6번과 2번 추천을 드리면서, 자, 추천 마필은 충마감은 이제 2번마가 되겠습니다. 2번 6번, 2번 6번이 되겠고, 7번마 엘드림, 7번마 엘드림, 그리고 1번마 다이아몬드 킹, 이런 마필들 빈틈을 파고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마필 말씀드립니다. 자, 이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주는 1300m입니다. 부산 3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8번마 퀸즈 판타지 강력하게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도 많이 팔리고 있을 겁니다. 자, 명공주와 대등한 접전. 뭐 명공주 상당히 내용이 좋았고요. 직전에 아주 시원하게 이제 뽑아줬던 그런 마필인데, 자, 그 마필과의 맞짝등 정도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8번을 놓고 이제 공략을 하려고 하는데 현장에서의 한방 막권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번 경주를 통해서 뭐 2번마 오션 피닉스도 분명히 빈틈을 노립니다만 배당이 상당히 적고요. 자, 이 마필을 한방 막권으로 하기는 뭔가 좀 찝찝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한방은 분명히 배당을 내줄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그래서 3착을 들어오더라도 3번까지 연결하더라도 충분히 먹을 만한 그런 내용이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자, 부산 3경주 신기자의 현장 승부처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부산 3경주 1300m 재밌는 경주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경주는 1000m입니다. 부산 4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3,420만원 2세 마필에 대한 우대 경주가 되겠습니다. 데뷔전을 치르는 마방에서 한뜻 기대를 가지고 그런 나오는 경주인데 뭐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번 솔직히 이번 경주는 어려운데 2번만 이제 글리터가 팔려요. 그리고 3번마 터프그린 뭐 인기도에서 많이 밀려있는 그런 부분이고, 7번마 권토중래 아예 뭐 보이질 않네요. 보이지 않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 8번마 원더풀리지 인기 마필로 대두고 있습니다. 자, 신기자는 2번마 글리터, 그리고 3번마 터프그린, 8번마 원더풀이지, 요 세 마리 접전 구도가 아니겠냐 생각을 합니다. 자, 영광의 시기 시대라든지 권토중래는 그래도 검증이 좀 필요한 부분이고, 뭔가 좀 워낙 이제 2번마 글리터 그리고 8번마 원더풀이지가 강하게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인기마입니다만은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이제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2번, 8번 속에서 3번마 터프그린, 딱 요 세 마리만 추천드리는 부산 4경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주를 1300m 놓고 펼쳐지는 부산 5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특급 승부처입니다. 특급 승부처. 강력하게 노려볼 만한 마필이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 순발력은 부족합니다만 뒷심여력에서 그동안에 항상 자기 발걸음을 내주고 아주 좋았던 모습을 보였던 그런 마필인데요. 자, 이번 경주는 뭐 아주 배당이 상당히 많이 머물고 있습니다. 자, 이 마필에 대한 특성이 배당이 될 때 되면 들어온다는 겁니다. 배당이 만들어지면 들어오는데 배당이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4번마 매직 스트리트라든지 1번마 라이징 더비가 있습니다만은 믿어 못 믿어입니다. 믿어 못 믿어 이런 마필들. 자, 분명하게 발걸음이 있는 걸음이 있습니다. 부산 5경주 재미나게 한번 신기자 특급 승부처 번업 놓고 과감한 승부를 펼쳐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특급과 메인 좀 적중에 일요일은 좀 실패를 하면서 좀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만은, 자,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 부산경마에서는 정말 큰 배당 한번 만들어내면서 신기자 그동안에 뭐 메인 승부처에서 아주 큰 배당 상당히 많이 만들어드렸는데 최근에 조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정말 보다 더 집중을 하고 더 적중에 적중, 특급과 메인 쪽에 좀 신경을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을 많이 써도 사실은 뭐 경마라는 게 워낙 변수가 많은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좀 어렵긴 어렵습니다만은 항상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으로 부산 특급 승부처 반드시 좀 잡아내고, 이번 경주는 뭐 좀 자신 있는 그런 경주예요. 이번 경주는 부산 5경주는 충분히 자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 예상이 된다 말씀드립니다.
자, 경주거리 1600m를 놓고 펼쳐지는 부산 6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4번마 아임유어스타죠. 아임유어스타. 그리고 1번마 마차도입니다. 4번, 1번. 배당이 오래간만에 좋게 나왔네요. 맨날 인기마를 불렀는데 배당이 안 나왔었는데. 자, 4번마 아임유어스타는 직전에 뭐 상승대한 뭐 아주 데리고 놀 정도로 여유 있는 모습을 보였고, 또 마차도는 가오를 55마신차로 1분 40초대로 기록을 했었는데 그동안에 바닥을 아주 아주 밑바닥을 긁어놨고요. 자, 이번 경주는 뭐 1번마 마차도 굉장히 그 포인트가 높은 그런 경주가 되겠고, 다른 마필들이 이제 뭐 볼만한 내용이 없거든요. 사실 가오 같은 경우도 이번 경주를 통해서 좀 보긴 봐야 됩니다만은 뭐 배당권에 워낙 이제 있기 때문에 봐야 됩니다만은 과연 이제 넘어설 수 있을지 좀 관건이 좀 됩니다. 능력적인 부분에서는 4번과 1번 이 두 마리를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2번마 파이트 포인트가 빈틈을 강력하게 노리는 추세다. 4번, 1번, 2번, 4번, 1번 한방 마권에 2번, 5번은 나머지 마권 공략하는 부산 6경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경주리 1200m입니다. 부산 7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메인 승부처입니다. 이번 경주는. 자, 신기자가 자신있게 준비한 메인 승부처. 자, 이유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번 경주. 1번마 톱 오브 더 월드가 강력하게 지금 팔리고 있습니다. 자, 이 마필을 인정을 해야 될지 안 할지는 현장에 가서 좀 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자, 이번 경주는 축마의 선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1번을 넘어설 수 있는 마필을 좀 공략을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 글쎄요, 1번마 톱 오브 월드, 워낙 날씨가 덥고 좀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는데, 현장에서 마필의 상태 아주 말들이 늘어져 있기 때문에, 아주 예시장에서 보면 말들이 늘어져 있습니다. 늘어져 있어요. 뭐 그거 보고는 정말 어떻게 축마로 놓고 공략하기가 정말 불안할 정도인데요. 톱 오브 더 월드의 축마 가능성 한번 확인을 해보고, 이 마필을 대체할 수 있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최소한대로 가장 좋은 컨디션을 가진 마필 놓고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승부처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신기자가 또 강력하게 노리는 마필이 있습니다. 자, 4번마 평창호랑이가 있는데, 저는 신기자는 4번마 평창호랑이는 강하게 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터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상의, 편성의 구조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신기자가 노리는 마필이 있습니다. 그동안에 바닥을 긁었습니다만은 분명히 능력적인 부분에서도 밀리지 않는 강력한 파워풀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마필 있고, 뭐 인기만 끌고요. 그리고 별 볼일 없이 지금 마감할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많이 있다. 마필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허점이 많은 경주이기 때문에 신기자가 승부처로 잡았습니다. 자, 특급 승부처와 메인 승부처와 더불어서 4개 경주 좀 기대를 가지시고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1200m 놓고 펼쳐지는 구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4번마 조이블레이드 강력하게 좀 추천을 드립니다. 뭐 이번엔 좀 들어와야죠. 뭐 신의 품격한테는 무너졌습니다만은 전체적인 편성 자체 뭐 부진마예요. 굉장한 부진마입니다. 부진마다. 최근 들어서 아주 바닥을 긁고 있는 정말 부진마들의 편성입니다. 이런 편성에서 뭐 놓치면은 정말 억울한 그런 부분이고, 2번마 우박이가 복병권 1순위로 팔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거 뭐 편성 자체가 말을 다 했죠, 사실은. 자, 조이블레이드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3번마 캡틴 가이, 4번, 3번 뭐 인기마 접전 구도로 끝날 가능성이 어느 정도 높은 그런 경주인데, 자, 4번, 3번 중심으로 공략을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5번마 시크릿 마린이에요. 시크릿 마린. 자, 이 마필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신의 품격한테 조이블레이드가 무너졌는데요. 시크릿 마린이 신의 품격한테도 무너졌는데 더 적게 무너졌습니다. 2분의 1마신 차로 무너질 정도로 분명한 걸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최강 어드벤처도 이번 경주를 통해서 빈틈을 분명히 노리고 있다. 자, 4번, 3번으로 중심으로 공략을 하시고, 자, 4번을 중심으로 5번, 6번, 5번, 6번은 고배당 마필 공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2번마 우박이까지 2번, 5번, 6번 3마리 공략하시는 부산 구경주가 되겠습니다. 4번, 3번 한방 마권에 2번, 5번, 6번은 나머지 받치는 마권 정도 공략하시는 부산 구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경주거리 1300m, 1400m를 놓고 펼쳐지는 부산 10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5번마 월드데이, 뭐 안 볼 수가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강력하게 좀 추천을 드리는 마필이 되겠고, 뭐 이 마필은 뛰면 뛸수록 더 좋아요. 상황이 아주 더 좋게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낄 이유는 아니다 말씀드리겠고, 뭐 4번마 천년의 태양, 그리고 3번마 그레이트로. 자, 5번마 월드데이를 놓고 4번마 천년의 태양, 그리고 3번마 그레이트로. 자, 이런 마필들 5번을 중심으로 4번, 3번, 5번을 중심으로 4번, 3번, 뭐 저배당 흐름입니다. 저배당 흐름으로 좀 강력하게 이제 공략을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어떻게 보면 저배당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자, 부산 11경주입니다. 자, 부산 11경주 1000m를 놓고 펼쳐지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1번마 대호의 장군이 나왔네요. 대호의 장군. 맨날 가다가 그 깨지는 5월 11일 19배짜리 한번 이제 간신히 이제 한번 했었는데, 뭐 편성은 되는 편성이에요, 이번에. 1번마 대호의 장군은 되는 편성입니다만, 자, 이번 경주에서도 물론 이제 그 6번마 코리아 엔젤 마필 있죠. 뭐 요런 약편성에서는 한번 충분히 뭐 아마 승부를 걸 것으로 보이는데, 6번마 코리안 엔젤 좀 추천을 드리겠고, 2번마 새누리 최강입니다. 한방 마권은 6번과 2번 접전 구도로 좀 펼쳐질 수 있고, 또 월초기 때문에 의외로 저배당의 경주가 굉장히 많을 수도 있습니다. 상금벌이를 위해서 마방에서 총력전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월말이면은 아예 그냥 대놓고 빼버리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그 눈에 띄는 이제 그런 부분이 많이 있는데 특히 월말 경마의 그 흐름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의외로 저배당 흐름으로 끝나는 경주가 많을 것이다. 이런 부분도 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6번, 2번 한방마권, 6번, 2번 한방마권 공략하시면 되겠고, 자, 5번마 희망퀸, 5번마 희망퀸, 그리고 7번마 다른 박질은 한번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로 추천을 드리는 부산 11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총 15개 경주인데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3개 경주 13, 14, 15는 뒤에 신기자의 현장에서 좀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고, 자, 오늘은 12개 경주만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2경주, 1200m 12경주, 뭐 3번마 코리아 드래곤입니다. 코리아 드래곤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그런 마필이고, 뭐 7번마 패권 통일, 이 마필 반드시 가져가야 됩니다. 패권 통일 직전에 아주 깜짝 놀랐던 그런 마필입니다. 뭐 탄력이 굉장히 좋아요. 순발력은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뭐 꾸준하게 경주 흐름을 이끌어가면서 막판에 가서도 뭐 좋은 모습을 보여서 제가 패권 통일 상당히 기억을 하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근데 이번에도 여지없이 또 인기권으로 들어왔네요. 자, 그리고 8번마 해성스타, 9번마 히트타겟 이런 마필도 있습니다만 7번마 패권 통일과 더불어서 8번마 해성스타는 좀 인정할 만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자, 한 발이 뭐 인기권인데 뭐 4번마 플레이레인저보다는 이제 1번마 부경돌풍 이런 마필들은 뭐 배당을 좀 내줄 수 있는 분명히 값어치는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1번마 뭐 이 4번마는 인기 마필이기 때문에 뭐 3번을 중심으로 뭐 여기까지 공략하라는 것은 아치아치가 되는 거고, 3번을 중심으로 7번, 8번 두 마리 추천을 드리겠고, 자, 1번마 부경돌풍은 3착 정도만 들이대도 충분히 먹을 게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3복승씩 노리는 부분들은 활용을 좀 해보시는 걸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나머지 15개의 경주 이거 뭐 너무 길어서 이것으로 좀 마치도록 하겠고, 15개의 경주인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뭐 부산 경마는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함께 해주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기자 정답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우신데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